자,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주고 싶은 여러 순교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다 소개시켜드리기는 시간이 많이 없을 것 같고, 아카시 바시르와 돈 플리시 신부님 그리고 알제리 수도승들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아카시 바시르는 파키스탄의 순교자예요. 이 파키스탄에서 폭탄 테러범이 주 성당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아카시 바시리는 본당의 직원이었어요. 본당 수위도 하고 본당 일을 보는 사람이었는데요. 좀 수상한 남자들이 나타나가지고 아카시 바시르가 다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무엇 하려고 그러냐. 알고 봤더니 몸 안에 폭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성당에 들어가서 그 폭탄을 터뜨리려고 했습니다. 만약에 터졌다면 1000명의 신자들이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카시 바시르는 이 테러범들을 밖으로 끌고 가서 자기 몸으로 덮었습니다. 그래서 자신과 그 테러범만 사망했어요. 사실 전통적인 순교의 기준에서 보면 아카시 바시르는 그 순교의 기준에 들지 못할지 모릅니다. 전통적인 순교의 기준은 실제 죽음이 발생해야 되고요. 물리적이고 폭력적인 박해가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 그 신앙을 증언해야 되죠. 이 아카시 바시르는 누가 아카시 바시르한테 예수님 안 믿으면 죽이겠다 박해하지 않았어요. 스스로 바시르가 자기 목숨을 걸고 사람들을 보호하고 이 극악한 폭력을 막았죠. 그런데 교회에서는 아카시 바시르를 순교자로 인정합니다. 막시밀리아노 콜베 신부님도 사실 전통적인 순교의 기준에 의하면 순교자로 들지 못할 수 있는데요. 교황 요한 바오로 2세 성인께서 콜베를 처음으로 전통적인 기준이 아닌 사랑의 순교자, 사랑을 실천하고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완성하려다가 목숨을 잃은 희생에 대해서 붙인 첫 번째 순교자가 되었죠. 그리고 또 소개시켜주고 싶은 이 순교자는 돈 플리시 신부님입니다. 남부 이태리가 마피아로 아주 유명하다고 해요. 시칠리아 섬의 돈 플리시 신부님은 본당의 주임 신부님으로 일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불려진 소명에 충실하는 것, 그 안에서 희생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증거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 우리를 순교로 만들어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돈 플리시 신부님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이 신부님이 본당에 이렇게 사목을 하고 있는데요.
본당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병원에 갈 수 없는 사람들 도와야겠다. 그래서 자선 사업을 하기도 하고, 또 가난해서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을 도와줘야겠다. 그래서 장학재단이나 장학사업을 알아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알게 된 것은 그 모든 자선을 할 때 마피아를 거쳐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 돈플리 신부님이 있었던 지역은 그냥 총 들고 무장한 마피아만 있던 게 아니에요. 그 지역의 훌륭한 정치인들, 판사들, 검사들, 경찰들, 그리고 빵집 주인들까지도 마피아의 어떤 그룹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본당 신부로서 자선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하려고 해도 마피아의 더러운 돈을 거치지 않고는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돈플리 신부님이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이 유럽의 마을은 그 마을에 수호 성인의 기념일이 되면 그 수호 성인의 성상을 모시고 행진을 하는 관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부님이 그 마을의 성인의 날에 행진을 하며 향을 치고 성상과 함께 마을을 돌고 있는데요. 그 본당의 지도자들이 어떤 집에 꼭 들어가서 향을 치고 경배하는 것을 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마을의 전통이니까 성상을 들고 여러 군데 향을 치고 경배를 하게 됐는데 그 모든 곳이 마피아의 집이었다고 해요. 돈플리 신부님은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목하는 모든 곳에서 마피아와 거래를 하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은 마피아들이 돈플리 신부님을 살해했어요. 사실 돈플리 신부님도 본당 신부님으로서 자신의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한 것밖에 없습니다. 누가 돈플리 신부님 보고 예수님 믿으면 고문하겠다, 박해하겠다 하지 않았어요. 자신에게 불려진 소명을 다하다가 그 안에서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드러내기 위한 희생을 택한 것이죠. 우리나라에는 마피아가 없는 것 같지만 교황님도 영성생활에 있어서 마피아의 기도를 조심해라고 해요. 마피아의 기도가 무엇이냐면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우리에게 이득을 주는 사람, 우리끼리 정보를 나누고 우리끼리 힘을 주고받는 우리의 모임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 이것이 마피아의 기도다. 마피아의 테두리 안에서 안정을 느끼고 안락함을 느끼는 것. 그 안에서 더 복음을 전하고 나아가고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만 믿는 것. 이것이 마피아의 기도라고 합니다. 실제 우리 사회에 이런 마피아가 많이 있을지 없을지 글쎄요. 이탈리아만큼은 아니겠지만 영적으로도 또 우리 사회적으로도 이런 증언의 환경에 우리도 함께 머문다고 볼 수 있겠죠. 또 알제리의 수도승들인데요. 이 7명의 수도자들의 이야기를 또 전하고 싶어요.
알제리, 북아프리카는 이슬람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이 알제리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내전이 일어나서 알제리 정부에 봉사하던 사람들, 그리고 알제리 정부에 반기를 든 사람들과 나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수도원이 위기에 빠졌어요. 왜냐하면 이 수도원은 그 정부를 도운 건 아닌데 그 마을 사람들을 돕고 있었어요. 비록 관상생활을 하는 수도자들이지만 사람들에게 필요한 약을 나누고 또 작은 빵들을 아이들에게 나누면서 최소한의 이웃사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반군이 보기에는 저 사람들은 지금의 알제리 정부와 함께 일하고 도와주는 사람들이다 라고 규정하고 이 반군들이 알제리 수도승들을 폭력적으로 대하고 내쫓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수도자들의 마을 사람들이, 무슬림들이 이 수사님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얼른 도망가십시오. 프랑스로 돌아가십시오. 여기는 위험합니다. 그런데 이 알제리 수도승들은 수도원을 지켰습니다. 비록 죽음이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마을을 버릴 수는 없다. 복음을 완전히 살려고 하는 이 수도자들이 복음을 따른다고 하면서 예수님의 백성들을 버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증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나를 미워하는 사람의 눈동자를 잘 쳐다볼 수 있나요? 나에게 나쁜 말을 해주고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나를 모욕하는 사람의 눈동자를 잘 볼 수 있나요? 저는 알제리 수도승 이야기를 통해서 관상하는 사람들이 어디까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볼 수 있는지 잘 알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 신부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편지를 썼어요. 이 편지는 가족들에게 남기는 자신의 이야기인데요. 편지의 마지막에 나를 죽이러 오는 그 박해자를 위해서 편지를 씁니다. 이 편지는 나를 살해하러 온 바로 그 무슬림 형제의 눈을 보며 관상하는 거예요. 상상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순간이 오면 하느님께 그리고 제 목을 내리칠 그 사람에게까지 마음을 다하여 용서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사실 저는 제가 사랑하는 이 백성, 그러니까 나를 죽이러 오는 그 살해범이 비난받고 내가 순교자로 영광받는 걸 원치 않습니다. 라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성부와 하느님께서 그 무슬림 테러리스트도 창조하셨다는 걸 믿는다. 즉, 나를 죽이러 온 그 무슬림 형제의 눈에서 성부의 눈동자를 보겠다. 왜냐하면 나를 똑같이 창조하신 하나님 사랑 안에 내가 머무는 한 그 무슬림 형제의 눈에도 성부 하나님이 비친다라고 보았기 때문이죠. 즉, 나를 죽이러 오는 사람 눈동자에서 성부의 사랑을 보겠다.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겠다 하면서 감사의 기도를 바칩니다. 감사합니다. 그대의 얼굴을 지니고 계시는 하느님을 만나겠습니다. 그 무슬림 형제의 얼굴을 함께 지니고 있는 성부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천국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저는 이 편지를 보면서 이 수도승들이 그냥 전쟁 피해자, 이 폭력의 시대에 무고하게 희생된 사람으로 끝나지 않고 순교자가 될 수 있었던 가장 결정적인 것이 이 비극적인 희생 속에서도 하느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현대의 순교자들 이야기 속에서 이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살폭탄 테러범, 그리고 이 마피아의 기도처럼 폭력적인 자기희생과 이런 이익적인 행위들은 비윤리적이고 우리가 본받을 수 없는 순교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정의를 위해서 분신하는 이들은 비록 그 이상과 이념이 숭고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순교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순교는 하느님과 이웃사랑을 드러내는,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내용이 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이 질문을 나누고 싶어요. 오늘날 새로운 형태의 순교들을 보면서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혹시 우리 공동체 속에 가정에서 일터에서 다른 사람의 희생이나 폭력을 강요하고 있진 않을까? 자, 두 번째는 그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지속적인 희생과 노력은 우리 공동체에 어떤 결과를 주고 있을까요? 나는 그 결과를 즐기거나 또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그런 조용한 폭력 속에 침묵하고 동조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자, 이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십자가의 그리스도입니다. 자, 이제까지 우리는 오늘날의 여러 가지 순교 형태를 보았어요. 세 번째는 그렇다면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어떤 증언을 했는가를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대에는 많은 증언자가 있습니다. 이 코로나19를 거치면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하고 봉사해서 돌아가신 분도 많죠. 그리고 가운데 있는 그림은 미얀마의 한 수녀님이세요.
그 미얀마에서 민주화 시위가 있을 때 진압하던 많은 경찰과 군인들에게 무릎을 꿇고 차라리 나에게 총을 쏴라 하면서 무릎을 꿇었을 때 이 진압군들이 그분들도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자, 우리 곁에는 이렇게 십자가의 증언을 자신의 삶 안에서 실천으로 보여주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아까 보았듯이 십자가는 이렇게 하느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는 두 가지 사랑을 복구합니다. 그렇다면 이 하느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저는 이 두 가지 키워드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하나는 자기 비움입니다. 두 번째는 연대한다는 건데요. 여러분, 자기를 비운다는 게 어떤 의미로 들리시나요? 자기를 비운다는 것, 우리가 뭐 불교에서 많이 듣거나 혹은 많은 어른들이 이야기하기도 하죠. 아유, 내 마음을 비워야지. 이렇게 살다 살다 보니 또 많은 갈등이나 어려움을 겪고 나서는 아, 결국 내 마음 비워야 하구나 하면서 비움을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비움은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우리가 사랑한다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정의를 할 수 있어요. 사랑한다는 것이 돌보고 배려하고 책임져주고 혹은 끊임없이 응원하고 그 사람을 자유롭게 한다는 것, 그 사람을 해방시켜서 그 사람답게 한다는 것, 여러 가지 정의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증거할 수 있을까요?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 사랑은 어떻게 묘사할 수 있을까요? 그냥 돌보셨다, 그냥 배려하셨다 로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도입하고 싶은 이 신학적인 개념은 비우셨다는 겁니다. 자, 그럼 십자가에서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비우셨을까요? 자, 첫 번째는 창조 때부터 비우셨어요. 아까 이야기했어요. 사실은 하느님께서 그 재판정의 판사석에만 있지 않고 이 재판석 안으로 들어오셨어요. 이것이 창조와 육화의 이야기입니다. 이걸 어려운 신학의 용어로는 자기 비움, kenosis라고 하는데요. 창조로 super kenosis, 즉 하느님께서 자기의 완전함 안에 머무르지 않으시고 이 세상을 자신의 넘치는 사랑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기 비움은 육화예요. 육화는 여러분들이 12월 25일 우리가 했던 성탄 예절을, 전례를 떠올리시면 되겠어요. 예수님이 왜 아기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셨을까요? 이것도 사랑의 한 표현이라는 것이죠. 당신의 아들을 인간의 똑같은 운명, 태어나자마자 울어야 되고 배고파야 하고 또 배워야 하고 성장해야 하고 아파야 하고 죄를 짓는 인간의 운명 속에 함께 해야 하는 사랑입니다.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물러도 될 완전하신 분께서 그 자리를 벗어나서 자신을 비우고 육화하셨다는 것이죠. 우리 삶의 곁에 오셨다는 것이 두 번째 케노시스, 자기 비움입니다. 세 번째 자기 비움이 바로 우리가 보는 이 십자가의 수단이에요. 십자가에서 성부 하느님의 뜻을 위해서 나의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사랑을 완수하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자기 비움입니다. 자, 두 번째는 연대인데요. 연대하면 여러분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연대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 집단과 집단이 함께하는 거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과 연대합니다. 교리서의 뒤편에 사회교리나 교회가 가난한 이들과 함께합니다 라는 그런 연대를 떠올렸는데, 사실 연대 역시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연대가 정치적이고 사회적이기 전에 삼위일체적인 것이고 십자가 안에 드러나는 것이죠. 어떻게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날까요? 바로 연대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죽어가는 모든 사람들과 고통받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또 죄를 지으실 필요가 없는 분이, 죄를 짓 수 없는 분이 죄인들과 함께 했다는 것. 즉 우리의 운명 모든 것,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 상처가 있는 사람, 아파하는 사람, 그리고 죽음을 기다려야 하는 사람, 그 모든 고통에 함께 하셨다는 것이죠. 즉 사랑한다는 것은 나를 비우고 함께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십자가에서 드러난 예수님이 보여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자기 비움과 연대, 자신을 비워서 하나님의 사랑을 완수하고 또 자신을 비워서 형제와 이웃들의 모든 운명과 고통에 연대하는 것, 즉 비우고 연대하는 것, 나를 내려놓고 함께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십자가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에서 드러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없는 증언이 어떻게 폭력적일 수 있는지 보세요. 10살짜리 꼬마입니다. 아이시스, 이슬람 연합. 이 무슬림 테러리스트들이, 이 근본주의자들이 바가다디 아버지와 아이가 함께 총을 들고 순교했어요. 그 이슬람의 적들을 위해서 싸워야 된다고. 이 사람도 알라신을 믿는 무슬림입니다. 그 지하드 대원이었던 무니에도 이분의 사이트가 있어요. 홈페이지에 가면은 순수한 알라를 위한 피를 흘린 순수한 영웅이었다라고 숭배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비우고 이웃과 연대하는 사랑이 없는 증언은 사실 폭력이 되기 쉽다. 그리스도인들의 연대는 바로 하느님께서 인간 운명에 연대했다라는 것에 뿌리를 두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희생을 강요하거나 혹은 폭력적인 희생을 방관하고 동조하거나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는 십자가를 볼 때 여러 가지 태도를 볼 수 있어요. 마피아의 기도처럼 그저 우리끼리의 안락한 십자가, 우리끼리 즐기는 우리만의 갇혀있는 신앙으로 변질될 수 있는 거죠. 낭만적으로. 또 잘못하면은 아까 말했던 영지주의의 실수. 그냥 나는 신비체험을 했어. 우리는 달라. 라고 머물러 버리는, 더욱더 회개하고 십자가로 가지 못한 태도. 또 세 번째는 나는 죄인이야. 나는 그래서 더 고통받고 더 희생을 당해도 된다. 라면서 이렇게 합리화하는 것. 사실 아우구스틴 성인은 펠라지아누스를 단죄하고 그릇된 순교라고 했는데요. 당시에 펠라지아니즘을 믿는 많은 이단들은 많이 순교했다고 합니다. 근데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그들의 순교가 순교가 아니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거기에는 하나님 사랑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을 죄인이기 때문에 그냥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고 박해받고 죽어도 된다 라고 믿었던 사람들이죠. 저는 여기서 이 사순의 마지막까지 이 묵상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했던 그 사랑 안에 머물고 있는가? 예수님이 보여주고 있는 자기를 비우고 이웃과 연대하는 사랑을 목적으로 두고 있는가? 두 번째, 자기 내사적 신앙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거는 그 신앙의 감흥과 신앙의 결과를 내 마음속에만 간직하고 비춰보고 만족하는 태도입니다. 그냥 신앙생활에서 들어있는 나의 감정과 좋은 정서에만 만족해서 십자가의 비움과 연대를 스스로 포기하고 있는 그런 십자가를 그리고 있는 건 아닌가. 세 번째, 내가 공동체와 혹은 가족과 일터에서 하는 이런 희생과 봉사와 일들은 정말 하느님의 비움과 연대 안에 머무르고 있는가. 이것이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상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순교를 더 드러낼 수 있을까요? 나누고 싶은데요. 그 모습은 성모님께 있습니다. 순교자의 모이신 성모님이신데요. 사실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십자가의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태어난다라는 이 십자가의 여정에 부름 받았습니다.
세례성사로 초대받고 또 성체성사 안에서 그 십자가 제사를 영원히 반복하고 있죠. 이 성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순교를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상 안에서 우리는 피 흘리지 않는 순교, 즉 일상 속에서 그리스도를 증언함으로써 백색 순교, 녹색 순교를 할 수 있습니다. 교황님께서는 이렇게 표현하시죠. 이웃집 성인. 사실은 옆집의 성인, 넥스트 도어. 그래서 우리 옆집에 성인이 살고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셨어요. 이웃들에게 친절한 미소를 건네는 사람, 자신이 받은 은총에 감사하며 그 기쁨을 나눈 사람, 이웃에게 험담을 나누지 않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들이 희생되지 않은 성인입니다 라고 얘기하셨는데요. 그 모범은 성모님이십니다. 성모님이 피 흘리면서 순교하셨나요? 사실 성모님은 피 흘리시면서 박해받으면서 끌려다니면서 그렇게 순교하신 건 아니에요. 사실 성모님은 십자가 예수님과 일치하셨던 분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어머니로서 피 흘리지 않고 침묵으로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 여정 전부를 육화부터 수난에 이른 모든 과정을 함께 하셨죠. 그래서 순교자의 모범으로 그립니다. 우리 창설 신부님도 면영사제의 모범, 첫 번째 면영사제라고도 하셨죠. 이 성모님께서는 실제 서품받고 실제 순교하지 않으셨지만 순교의 모범입니다. 그래서 이 일상 안에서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고 성모님께서 함께 보여주시는 십자가의 여정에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몇 가지 질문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이나 고통 혹은 희생이 이 프로메테우스처럼 3만 년 내내 간을 꺼내놓고 쪼이고 고통받고 나의 고통이 나만의 것이고 그렇게 나는 고통과 기도와 희생 안에서만 이 은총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가, 그런 질문 던지고 싶은 겁니다. 자, 이 질문입니다. 이 칼 라너 신부님이 했던 묵상에 나옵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변명하고 싶은데도 부당한 취급을 받고 있는데도 침묵을 지킨 적이 있는가? 아무런 보상도 없고 남들은 나의 침묵을 당연히 여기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그를 용서한 적이 있는가?
우리는 순명하지 않으면 불쾌한 일을 당할까봐 두려워서가 아니라 하느님께서 우리를 그 사랑으로 부르시기 때문에 바로 그분을 위해서 순명한 적이 있는가? 어떤 삶의 감격도 더 이상 나를 떠받쳐주지 않고 나와 삶의 충동들이 더 이상 어떠한 만족도 줄 수 없을 때, 더 한 걸음만 더 하느님을 사랑하면 죽을 것만 같은데도 하느님을 부르며 하느님을 사랑한 적이 있는가? 하느님 사랑이 죽음 같고 절대적인 부정처럼 들릴 때, 정말 아무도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허물을 향해 내가 부르짖고 있을 때, 정말 심연과 같은 깜깜한 곳으로 끔찍하게 내가 뛰어들어가고 있는 것 같을 때, 그런 무의미한 시간에서 모든 걸 알아듣지 못한 노릇일 때, 바로 그때에도 나는 하느님을 사랑한 적이 있는가? 많은 박해자들 혹은 현대의 많은 순교자들도 이런 상황에서 또 침묵 안에서 하느님을 증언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용서해 주어야 할 때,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을 저질렀을 때 이야기예요. 그 사람이 내가 용서해 주는 것을 너무나 당연히 여기고 내가 용서해 주는 것을 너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내가 용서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전혀 알 수 없는 때도 나는 아무 대가도 없이, 심지어 너를 용서해 줄게 라는 말도 없이 마음 깊은 사랑으로 그를 용서한 적이 있는가? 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하는데, 일터에서 가정에서 우리 공동체에서 이렇게 주어진 일을 하는데 자신을 깡그리 부정하고 죽이는 그런 쓰라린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희생 혹은 그런 일을 하는데 너무 마음이 아프고 쓰린데, 게다가 아무도 이런 걸 알아주지도 않고 고마워하지도 않고 바로 이 바보짓을 계속 해야만 할 때 침묵으로 하느님을 위해서 그 일을 완수해 본 적이 있는가? 이 질문 던집니다. 지금까지 던진 질문이 너무 심각하고 우리의 삶의 희생과 고통을 다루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질문들이 바로 매일매일이 우리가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증거하는 것. 이 사순의 막바지까지 십자가에 드러난 예수님의 사랑, 바로 그 비움과 연대의 사랑을 이 순교자들과 함께 묵상하고 또 나 자신을 그 사랑 안에서 하느님의 은총에 맡기는 여정 되시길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